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다뤄볼 주제는 기독교인과 점, 요즘에는 타로 이런 것들이 있죠. 또 과거에는 사주 이런 거 봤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은 점을 봐야 되는가 안 봐야 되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같이 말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교회 다니는 분들이 기독교 기도원에 가서 예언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도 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런 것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점을 봐야 된다, 보지 말아야 된다 이런 접근보다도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우리의 인생, 각자의 인생이 과연 어떠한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시험으로 따진다면 이 시험이 OX 문제인지 아니면 사지선다 선택형 문제인지 아니면 정답이 없는 정답에 가까운 것이 있는 그런 주관식 문제인지 여러분들은 스스로의 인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점을 본다 함은 미래에 정답이 있고 그래서 그 정답대로 살아가고 싶은 최상의 답이 무엇일지에 따라 그 결과에 맞추고 싶은 우리의 욕망입니다. 저도 과거에, 지금도 물론 그럽니다. 오늘 이후의 삶, 또 내일, 모레 어떤 것이 최고의 선택이고 최선의 선택일까에 대해서 항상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목사로서 하나님이 어떠한 길을 가라 하시는지에 대해서 매우 궁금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특별한 정답을 매일매일 가르쳐 주셨으면 참 좋겠어요. 그럼 저 시행착오도 안 하고 고민도 안 하고 에너지 소모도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에너지 소모도 이런 것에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불행히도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답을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놓고 또 성경을 보면서 생각해 본 그러한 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답을 가르쳐 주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일상을 통해서 매일매일 선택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매 순간을 통해서 두 개의 선택지가 있을 수도 있고 세 개의 선택지가 있을 수 있고 그 이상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또 어떨 때는 같은 질문에 대해서 오늘 결론을 내려야 할 수도 있고 내일 결론을 내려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결론에 대한 수없이 많은 그런 선택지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도 어떠한 것을 언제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왜 어떻게 하라고 해주신다면 인생길이 고달플지라도 정말 편하게 기쁘게 갈 수 있을 텐데 불행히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가르쳐 주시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제가 보기에는 인생에는 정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정답, 올바른 답이, 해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과정, 바람직한 과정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이성을 동원하고 또 그걸 가지고 환경을 파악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요인에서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들어가면서 그렇게 해결책을 도출해내는 그런 것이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관식 시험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최선에 가까운 답이 있을 수는 있으나, 그리고 수학 문제의 경우에는 그 과정 가운데 혹시 산수 계산을 잘못해서 정답을 맞출 수 없을지도 모르지만 그러한 과정 가운데서도 그 점수를 충분히 줍니다. 왜냐하면 그 과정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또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 교회 사람들은 무엇을 소중히 여기냐 하면 정답을 소중히 여깁니다. 결과를 소중히 여깁니다. 실적을 소중히 여깁니다. 그래서 점을 보러 가고 또 예언을 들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상황을 벗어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비록 다른 선택, 정답과 다른 정답이 존재하는데 그 정답과 다른 선택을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최선의 것으로 채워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나가면서 어려서부터 사지선다형 교육 OX의 문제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을 겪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에 정말 우리가 쓰는 소설이랄까 아니면 논문이랄까 그러한 논리의 흐름 가운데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런 작품이 쓰여졌을 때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서 고민하고 갈등하고 최선의 것을 도출하기 위해서 그런 과정을 밟았다면 결과가 비록 최선의 결과가 나오지 않을지라도 최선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최고의 점수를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지선다형, 그래서 과정 가운데 과정 없이 점수를 찍는 그러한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점을 보고 맞추어가는 인생이 아니라, 정답을 맞추어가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는 최고의 과정을 중시하는 그런 삶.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내가 떳떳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뉴스 가운데 무엇이 있었냐 하면, 숙명여고 쌍둥이 학생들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검사가 실제 감옥형에 처하는 구형을 내렸다고 합니다. 우리가 중요한 것은 정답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정답을 맞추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올바른 과정이 가장 중요하고, 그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최선의 것으로 채워주신다는 그런 확신을 갖게 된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점이나 타로나 사주가 중요하지 않다는 결론에 반드시 이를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오늘도 올바른 과정을 가는, 그래서 올바른 선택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